지난해 역대 최악의 부진을 씻기 위해 발빠르게 리빌딩에 나섰던 팀. 그리고 새롭게 출발하는 팀에 큰 기대감을 불어넣은 두 사람은 바로 동갑내기 이적생 최주환과 김상수다.
아무래도 기대 많이 해주신다는 거는 그만큼 또 어떻게 보면은 부담을 느낀다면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 부담을 느끼기보단 왜 저를 선택했는지 그 부분은 야구장에서 결과로 제가 보여드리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또 일 년 시즌 끝나고 정말 좋은 선수가 우리 팀에 잘 와줬구나 이런 말 평가 드릴 수 있도록 잘 하겠습니다.
당연히 잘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크고, 예, 또 지금 기대한 만큼 기대해 주시는 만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크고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ssg 랜더스 인천 상륙작전의 투타 병기 최주환과 김상수. 그들은 지금 ssg 랜더스에 연착륙하고 있다. 이천이십일 KBO 리그 롯데와의 개막전 이 회 말 최정은 새로운 팀에 창단 첫 홈런을 안겨줬다. 그리고 사 회 말 무사 일 루에서 타석에 들어선 최주환. 맞는 순간 홈런을 직감한 듯 오른팔을 번쩍 들어올렸다. ssg 유니폼을 입고 첫 홈런을 때려낸 것이다. 에스에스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팔 회 말 최정이 다시 한번 홈런을 터뜨렸고 최주환도 이에 질세라 또다시 홈런을 날려버렸다. 최주환의 신고식은 화려했다. 홈런 두 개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그리고 ssg 랜더스는 창단 후 첫 경기에서 승리하며 한국 프로야구에 화려하게 상륙했다. 시즌 초반 ssg 랜더스는 좋은 흐름을 가져갔고 최주환은 연일 맹활약했다. 그렇게 팀이 구 년 만에 외부 에프에이로 그를 영입한 이유를 성적으로 보여줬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부상에 발목을 잡혔다. 지난 사월 이십오일 키움전에서 내야 안타를 치고 일 루로 전력 질주한 최주환은 허벅지에 통증을 느껴 교체됐고 결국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해야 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부상에서 돌아온 최주환은 시즌 초반의 최주환이 아니었다. 야구가 마음같이 되지 않았다.
지금 조금 제 스스로한테 자존감이 어떻게 보면 조금 무너진 시기일 수도 있는데, 자신감이 원래 자신감이 참 야구장에서만큼은 넘치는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지금 조금 그게 좀 무너져 있는 시기.
최주환의 모습은 낯설었다. 잘 맞은 타구가 잡히는 불운, 상대팀의 수비 시프트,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 등 많은 것들이 최주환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그리고 슬럼프는 생각보다 길었다.
에프에이 첫 해이기도 한 거에 부상 나고 와서는 생각한 대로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했던 거랑 예상 경로를 많이 벗어나다 보니까 저도 제 스스로한테 그런 게 지금 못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 이렇게 좀 잘 안 돼본 적도 실은 뭐 야구를 지금 프로 십, 올해 육 년 차인데 있었죠. 있었는데 그 시기 때도 힘들어서 이겨냈지만 또 이게 맞닥뜨릴 때 이걸 이겨낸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그걸 다시 제 스스로 또 잘 이겨내야죠.
너무 내가 관심을 안 줘가지고
괜스레 농담을 던져보는 이진영 타격 코치. 최주환의 마음고생을 모를 리 없는 그다.
네가 좀 약간 부담이 있는 거야. 어, 그 부담을 좀 내려내야 되잖아. 분명히 여기 있는 선수들은 또 지금 잘 치고 있지만 또 떨어져. 그때 그래프가 맞으면 돼. 너나 제인이가 맞으면 돼.
네.
음. 전혀 상관없어.
네.
음.
알겠습니다.
음.
네.
주환이가 이제 최근에 조금 어떻게 보면 페이스가 조금 안 좋아서 어 이제 한 시즌을 이제 치르다 보면 어 항상 컨디션이 좋을 수가 없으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좀 부족한 부족한 부분, 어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채우려고 어 같이 이제 어 연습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일단 뭐 주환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팀에 새롭게 이제 에프에이로 와서 뭐 많은 책임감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좀 본인이 좀 더 잘해서 팀에 좀 도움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제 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어 팀에 도움이 못 돼서 좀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 분명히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데 어 조금 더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뭐 기술적인 솔직히 훈련보다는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를 조금 다시 좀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리셋하는 그런 느낌? 예, 그래서 이제 어 연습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지금 당장 인터뷰를 했다가도 오늘 또 사람 일이라는 게 오늘 또 잘 풀리기 시작하는 기점이 될지 어떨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네, 저 아직도 그 기억나요.
칠 연속인가 막 무안타가 된 거야.
예.
막 미쳐버리.
엘리베이터에서 그거 저 봐서 기억나는데 밥이 지금 넘어가냐고. 나 밥 안 넘어간다고.
밥이 넘어가 지금?
어, 어디야?
야구 갔다 오라고 밥이 넘어가냐고 지금 내가.
어,
나 밥 안 넘어가.
엘리베이터.
나 지금 억울해.
밥 먹자. 야, 네가 억울하다.
나 지금 이런 진심이 억울하다고.